네, 오늘 36도인데 기분이 어떠세요? <laughs> 아 너무 큰언니한테 전화해봐.
되게 신기하더라.
어, 어머니는 어디 계셨는데?
역말장어.
홍아 이거는 잔치국수 이런 것도 생겼어.
처음에 일단은 그 아구찜이랑 그다음에 회, 아, 오징어 회. 그다음 별로 아니 이거 좀 잘랐을 때 지금 맞아.
인정. 아니 오늘 홍이랑 나랑 삼계탕이랑 네.
어, 완전.
네.
마음 생각하는 거냐?
그래서 말아.
하면서 제일 잘 들어.
잘 먹었습니다. 우와. 배 나오소.
와, 와. 발가락이. 반지 보자. 끼고 있나? 아, 없어, 오늘. 아, 아까비 저기 껴야 되는데.
예, 오늘은 흰색으로 다 맞췄어요.
그 상자를 지가 다 쓰고 있어. 이 위에 거 좀 작아 보이는데 좀 벗어라.
가져왔다. 이거 물, 아, 물 입고 갈 건데.
이건 내 건데.
반팔티?
아,
어, 반팔티 이쁘다.
야.
저기 보이야. 요즘에는 미디어
아, 왜냐면 나도 조금 한입 먹어야 나 술
어디서 많이 봤는데.
형부 따라줘야지.
내 이놈!
고맙습니다.
와, 지르겠어.
저번에 언니 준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
맞아요.
아, 오늘은 형부랑 넷이서 먹는 날. 나이스. 안 했어 이름 그게 뭐야?
오빠도 고양이 좋아해?
나 알레르기 있어.
어?
이거? 어, 편의점에?
그, 다 비우고 갑니다.
안 받아줄 거야?
두근두근 안에서 카라이프가 오 그냥 그렇고.
안녕하세요. 한번 인사해주세요. 제 유튜브.
안녕하세요.
얼굴 나와. 막걸리로 하자고.
맛있다 싫어.
처음엔 청주 이거를 나눠 먹을래?
하나, 둘, 셋, 짠. 감사합니다. 혹시 이거 저희 할 건데 소리
다시 한번.
제가 본치치퍼 그거를 위해서
네, 지금 아주 빠르게 제 케이스를 시켜놨어요.
말 너무 더듬어서 끊을게요.
비행, 비행기에서 뭐라고? 이거 뭐야?